사각형 할 때 또 보조선. 왠지 또 긋고 싶은 생각을 했을 거란 생각은 당연히 하고 있음.
네.
했고, 이게 또 저게 세타면 저 절반은 이분의 세타인가?
네.
전체가 돼가지고. 그러면 일단 저 사각형 넓이 구할 때 이거 그냥 사각형을 이분의 일 A, B, 사인 끼인가 한 다음에 그냥 두 개로 하려고.
네.
위아래 똑같은 모양이라고 그냥 나와 있을 대놓고 아예 합동인 건 눈에 보일 것 같아.
네.
자, 그래서 일단 큐비의 길이를 구하면 되거든? 그럼 큐비의 길이는 이 지름의 길이가 이잖아.
네. <clears throat>
그래서 얘가 직각인 거 알고 있으니까 큐비.
이 사인 이
음. 됐고, 큐비가 그렇긴 한데 사실 얘 목적은 여기를 구해야 되는 거지.
네. 네.
그래서 그것만 구하면 돼서 저건 그냥 해봤고 에이큐가 목적이었어.
네.
에이큐는 이 코사인 이분의 세타인가?
네.
자, 이제 하려고 저기 아까 위에 거 넓이가 얘랑 얘랑 똑같아서 원래 이분의 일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두 개잖아. 그래서 써보자고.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큐, 에이알 같은 길이야. 에이큐, 에이알 같으니까 그냥 영 되는 존재 아니니까 사 코사인 제곱 써도 되겠어?
네.
그리고 끼인 각은 사인 이분의 세타.
네.
근데 그게 두 개 있잖아. 위아래로. 그러니까 어차피 사라질 거란 소리지.
네.
됐어?
네.
하고 탄젠트. 그만 끝이지 이제.
네.
요거보다 요거 하고 하면 답이 그만 끝.
네.